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스물한 번째 위인, 유능한 정치가이자 문장가로 이름 높은 왕안석. 위인 왕안석. 나라 북송. 시대 중세. 출생 천이십일 년. 사망 천팔십육 년. 직업 정치가. 왕안석은 중국 송나라 때 정치가이자 학자, 문필가로도 활동했습니다. 아버지를 갑자기 여의면서 집안 형편이 어려워졌지만 왕안석은 글공부를 무척 좋아했다고 전해집니다. 살림이 궁하고 옷이 낡았을지언정 독학으로 꾸준히 책을 읽었지요. 과거에 급제한 왕안석은 여러 곳을 돌며 지방관리로 일했습니다. 조정의 중요한 관직은 아니었지만 오히려 좋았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다양한 지방의 백성들을 만나며 사람들의 실생활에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 깊이 생각할 수 있었으니까요. 또 정치 싸움에 휘말리기 쉬운 중앙 관직보다 학문 연구에 집중하기 좋았습니다. 조정에서 일하게 된 왕안석은 그간 쌓은 지식과 경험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신법을 제정하고 시행하여 나라 살림을 튼튼히 하는 한편 백성들의 삶이 한층 나아지도록 한 거예요. 훌륭한 시와 산문을 많이 남기기도 했답니다.